안녕하십니까. 아니, 마이크가 안 켜져서 잠시만요.
나오는 것 같은데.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28기 28 청춘팀입니다. 저희가 발표할 대상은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대상이고, 저희가 발표할 주제는 숲속의 다양한 식물들이 어떠한 번식 과정을 거치는가에 대해서 극화로 만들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십시오.
민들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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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꺼야 되겠다.
하구야, 엄마랑 보문산에 가볼까? 우와, 신난다. 보문산에는 뭐가 있을까? 숲에는 예쁜 꽃들과 큰 나무들도 있고 씨앗들도 많이 있단다. 그리고 조심할 곳도 있어. 길을 가다가 함부로 벗어나면 위험하다. 그리고 모르는 열매는 절대 먹으면 안 된다. 그리고 발밑도 잘 살펴봐야 해. 작은 벌레들이나 가시들도 있으니까 조심하자.
네, 엄마.
엄마, 저 민들레에 하얀 건 뭐예요?
오, 민들레 씨앗이야. 씨앗을 멀리 보내려고 준비한 거다. 준비한 거라.
나는 민들레야. 바람이 내 친구지. 나는 이른 봄에 제일 먼저 꽃을 예쁘게 피우고 씨앗은 멀리 멀리 날려버려서 여행을 다니고 있지. 와, 좋다.
엄마, 저 다람쥐 털에 뭐가 묻었어요.
오, 어디, 어디? 오, 그렇구나. 저건 도둑놈 가시야. 도둑놈 가시는 씨앗에 갈고리가 있어서 잘 붙는단다.
내가 도둑놈 가시야. 나에겐 이러한 갈고리가 있지. 이 갈고리를 통해서 동물의 털이나 사람의 옷에 찰떡 달라붙어 내 씨앗을 멀리 멀리 보낼 수 있단다. 나의 할머니한테 들은 얘긴데 사람들은 나를 보고 이러한 것도 만들었대. 아, 신기하지 않아? 어?
아, 뜨거워! 아니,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안 떨어지는 거야?
엄마, 이 작은 보라색 꽃은 뭐예요?
제비꽃이야. 제비꽃 씨앗은 개미들이 물어다가 땅속에 묻어주지.
나는 제비꽃이야. 나는 작아서 잘 눈에 띄지 않지. 그런데 내 제비꽃 씨앗에는 맛있는 기름방울이 들어있어. 그래서 개미들이 너무 좋아해. 그래서 개미가 맛있게 먹으려고 땅속에다가 숨겨두거든.
와, 맛있는 게 있구나. 이건 집에 가져가서 아이들에게 먹여야겠다.
오, 엄마, 이 울긋불긋한 나무는 단풍나무죠?
어휴, 우리 학우가 아주 잘 알고 있네. 단풍나무 씨앗은 빙글빙글 돌면서 멀리 멀리 날아간단다.
나는 단풍나무야. 날개가 달린 씨앗을 가지고 있지. 바람이 불면 헬리콥터 날개처럼 공중에서 빙글빙글 돌면서 멀리 멀리 날아가지. 단풍나무 씨앗들아, 멀리 멀리 날아가서 이쁜 단풍나무가 되거라. 단풍나무 씨앗들아, 멀리 멀리 날아가서 이쁜 단풍나무로 자라다오.
우와, 도토리다. 친구들에게 자랑하러 가야지.
그건 내 씨앗이야. 나의 본래 이름은 상수리 나무인데 사람들은 나를 보고 참나무라고 해. 나의 씨앗은 다람쥐가 참 좋아하는 먹이인데 겨울에 먹으려고 땅속에 꼭꼭 숨겨놓았다가 깜빡하고 잊어버리면 나는 무럭무럭 자라. 그래서 나는 기분이 참 좋아.
뭐 하는 거지?
에헤헤. 내가 한 개를 먹었는지 두 개를 먹었는지 깜빡깜빡 하고 있고, 두 개를 숨겼는지 세 개를 숨겼는지, 그리고 어디에 숨겼는지 깜빡깜빡하는 나의 이 버릇 때문에 이렇게 웅장한 참나무 숲이 생긴 거였네. 에헤헤.
나는 세균맨, 내 세균들 받아라! 거기 받아라! 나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로부터 너희들에게 세균을 마구 퍼뜨렸지. <laughs> 근데 이 숲은 왜 이렇게 씨앗이 많아? 아! 이놈의 씨앗들 내가 싹 쓸어버려. 이 숲을 없애버리겠다. <laughs> 야, 아니, 넌 또 뭔데 폼을 잡냐? 아, 넌 오늘 유난히 화려하게 나왔는데 너는 오늘 내가 완전히 먹어주마. 이것도 왜 이렇게 쫄아 있어? 아?
무서워요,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너는 헬리콥터 날개라고 생긴 것이 꼭 믹서기 날개처럼 생겼다. <laughs> 도둑놈, 넌 어디서 훔쳐왔냐 이거? 아? 나는 뾰족한 걸 가장 무서워해. 응? 숨기는 어딜 숨어? 아! 너는 상술인데 나머지 오형제는 어디 가고 안 왔어? 아? 다음에는 꼭 데리고 와라. 여기 개미는 내가 가장 무서워. 떼거지로 다녀, 떼거지. <laughs> 에이, 이놈들 씨앗 내가 가만 안 두겠어, 이거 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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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개미야.
아, 내 씨앗들이 사라지고 있어. 세균맨 미워.
제비꽃 씨앗이 모두 사라지면 어떡하지? 제비꽃 씨앗을 지켜줘야 돼.
멈춰! 우리 숲을 해치는 세균맨을 용서할 수가 없다! 모두 모여!
왜?
우리가 뭉치면 이길 수 있어! 예! 민들레는 바람을 불러오고 제비꽃은 개미를 불러와 도둑놈 가시는 갈고리를 사용하고 단풍나무는 씨앗을 날리라 다람쥐는 도트를 던지라. 알겠나? 예!
이것들 또 반상이구나. 어? 어째 분위기가 싸한데? 어? 오늘은 더욱이 불안한 예감이 드는구나. <laughs> 이것들이 어째 떨지도 않아. 내가 왔는데도. 어? 아, 너는 또 뭐 하려고 폼을 잡냐? 아? 다 같이 폼을 잡는 것이 꼭 덤빌 것 같은 분위기인데, 어?
바람아, 도와줘!
어? 내가 그래도 안 져, 너한테는.
내 도깨비 맛이 받아라.
아, 내가 가장 무서워하는 똥침을 놓다니.
개미들아, 도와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비꽃 씨앗을 지켜줘.
얘는 꼭 다리를 물어. 치사하게 다 같이 힘을 합쳐 덤비다니. 분하다. 내가 오늘 비록 이렇게 졌지만 다음에는 반드시 나타나 여기 있는 씨앗들과 저기 못생긴 씨앗들을 다 없애주마!
와, 우리 씨앗들이 지켜졌어!
개미들아, 고마워. 너의 힘이 커다란 힘이 되었어. 그래서 우리 제비꽃 씨앗을 지켜줬어.
다람쥐도 용감했지? 모두가 함께하니 이길 수 있구나.
와, 엄마, 숲속은 너무 신나고 재밌어요. 그리고 숲속 친구들은 서로 서로 도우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오, 그렇지. 숲은 혼자가 아니란다. 민들레 단풍나무 씨앗은 바람을 이용하기도 하고, 참나무, 제비꽃, 도둑놈 가시는 새와 동물들을 이용해서 씨앗을 멀리 멀리 날린단다.
하고요. 숲속은 많은 식물과 동물들이 함께하면서 서로 도움을 주고받아 이렇게 울창한 숲을 만들었단다. 아름다운 숲아, 고마워.
우리는 숲속의 씨앗 가족들, 우리 숲
살자!